그런 비참했던 소리를 하고 싶진 않아요. 우리 아이들은 우리 엄마가 어떻게 산 사람인가 한 걸 몰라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 사삼 사건의 피해자인 양농옥입니다. 해방되는데 열다섯 살이요. 아버지만 그때가 음력으로 시월 십일 날인가 군인들이 와가지고 지붕에 그 집 그거를 뽑아가지고 사방에 불을 붙이고 다 태워버렸어요.
네.
아버지가 그냥 가자 가자 하면서 데리고 손잡고 가는데 자매가 셋이니까 둘은 손잡고 나는 뒤에 이렇게 따라가는데 아이들 아무리 여식이지만은 셋이나 있고 그냥 호라비가 올까 그런 생활을 하니까 뭐 이런 정치면에 대해서는 어떤 활동도 안 했어요. 근데 우리 아버지는 어떤 역할을 하는 생각에 한 것 같지는 않아요. 제주에서 일으켜도 될 일은 아니다. 어, 일이 작은 일이 아닌데 제주도에서 일어서도 되는 일은 아니니까 자제하고 있어라. 항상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그 언니 집에 가서 그 붙잡혀가는 과정을 보면서도 언니 소리를 못 해봤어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눈물이 날지 몰라도 눈물을 흘려 어디 있어요. 벌벌벌 떨고 있었지. 본인은 살고 싶은 거죠. 왜 살고 싶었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 생각에. 이야, 이렇게 달라졌어. 첫날 달라졌다. 이 민노름에서 저 길을 건너가면 우리 집이었으니까. 난 그때 진짜 철부지였어요. 아무것도 모르는. 내가 참 어떻게 지금 살아와졌나 한, 하게 자기가 느끼는 만큼 어리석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. 나는 빨갱이에 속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죄책감을 가지고 있죠. 아이고, 우린 빨갱이구나.
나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.
그렇게 않다는 소리도 해본 적 없고 그렇다는 소리를 안 하고 안 해요. 나쁘다 좋다는 소리를 내 표현으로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나는 정치인이 아니니까 모른다. 나라는 사람을 감추고 자식들하고도 살아요. 지목받을까 봐, 손가락질 받을까 봐, 저거 빨갱이라고 할까 봐.